클로봇 주주 여러분 안녕하세요. 주식대장 호동이 인사드립니다. 오늘 클로봇 시원한 장대 한번 쭉 뽑아냈죠. 자, 십팔 점 사칠 포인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자, 최고가 사만 구천 원을 달성을 했습니다. 자, 호동이 믿고 잘 따라와 주신 분들, 자, 주식 놓치지 않고 꽉 쥐고 지금 이 수익 드신 분들에게 자, 축하의 박수를 드리고요. 자, 그리고 또 이 금요일장이었죠. 자, 이 십일 퍼센트까지 쭉 올렸다가 갑자기 또 음봉으로 쭉 빼버렸습니다. 자, 이날 저기 많은 분들이 또 이랬죠. 자, 호동이가 틀렸다. 자, 호동이가 뭐 잘못 얘기했다. 판단 잘못했다. 자, 여기서 다 팔아야 된다. 막 이렇게 좀 선동하신 분들 계셨습니다. 자, 여러분 참 이건 뭐라고 말씀을 드리기 참 제가 드릴 말씀이 없네요. 이걸 이런 거를 뭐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안습이라고 하시던가 아니면 지팔 직권이라고 하시던가. 그렇게 엉덩이 쉽게 들썩들썩 거리는 분들에게 제가 또 드릴 말씀 없고요. 호동이가 그렇게 이렇게 영상을 찍어드리면서 강조하는 게 여러분들이 마음 멘탈 꽉 잡아드리려고 영상을 찍어드리는 겁니다. 이렇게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면 안 되고요. 여러분들 이렇게 십일 퍼센트 금요일날 십일 퍼센트에 쭉 올렸다가 다시 한번 쭉 하락을 줬습니다. 자, 이렇게 하는 게 세력들의 장난이죠. 자, 이런 식으로 공포감을 주면서 자, 개인들이 물량을 놀래서 던지는 투매, 자, 그런 분들은 다 던지셨겠죠. 이게 꼭지인 줄 알고 다 호동이 욕하면서 던지셨을 겁니다. 자, 그런 분들은 세력들이 다시 싹 그거 밑에서 수집해서 오늘같이 다시 한번 쭉 번쩍 들어올리면서 세력들이 수익을 다 가져가는 거죠. 그러니 이렇게 호동이 욕하고 엉덩이 들썩들썩 하시는 분들은 자, 계좌 깡통 차고 여러분들 주식 쫄딱 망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자, 세력들이 자, 이렇게 쭉 뺄 때, 또 이렇게 쭉 뺄 때, 자, 이렇게 또 쭉 뺄 때, 자, 이렇게 음봉 크게 붙여서 뺄 때, 이때마다 주식 놓치고 또 이렇게 해서 다시 털리고 또 이렇게 주가 번쩍 들어오면 털리고 이런 식의 주식 매매를 계속 하시렵니까? 호동이가 이렇게 영상을 매일 찍어드리면서 이 클로봇 끌고 오는 거는 여러분들의 멘탈과 마인드를 꽉 붙잡기 위함입니다. 여러분들 자, 놓치시면 안 돼요. 여러분들 절대 꼭지 아닙니다. 꼭지면 호동이가 자, 신호를 드렸겠죠. 호동이가 이 딱 바닥을 친 이십구일 날이죠. 시월 이십구일 날에도 영상 찍어드리면서 자, 오만 원은 기본 베이스입니다. 자, 폭등 준비 다 됐어요 라고 영상 찍어드리고 바로 그 삼십일 날 다음 날이죠. 자, 조정 끝 쓸어 담으세요 라고 영상을 또 계속 찍어드렸습니다. 보시면은 시월 이십구일 날 폭등 준비 다 됐어요 찍어드리고 바로 다음날 삼십일 날 조정 끝 이제 쓸어 담으세요 라고 또 영상 다 찍어드렸죠.
호동이가 시월 삼십 날 찍어드린 영상 짧으니까 같이 한번 보고 가시죠. 호동이가 이렇게 정확한 맥점들 다 잡아드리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오늘 이 상승을 보이는 게 이 단지 지금의 시작 출발점이라고 볼 수도 있지만은 지금 아예 오늘 바로 오늘 장대 양봉을 쭉 뽑아낼 수도 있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 또 중요한 날이고요. 자, 오늘 또 어떤 이벤트들이 있죠? 자, 어제 트럼프 대통령과 한미 호동이가 얘기하고 있는 사이에 벌써 다시 삼 퍼센트대까지 치솟아 오르고 있죠. 자, 주가 지금 벌써부터 반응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말씀드렸던데 오늘 바로 장대 양봉이 쭉 터질 수 있습니다. 자, 아니면 내일 터지겠죠. 자, 어쨌든 우리 우상향 방향으로 쭉 날아가는 주식은 자, 차트는 변함이 없습니다. 우리 지금 클로봇 다시 한번 또 비상을 하는 거죠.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있죠. 지금 우리 조정 끝났다. 자, 쓸어 담아야 된다. 여러분들 이 맥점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지금도 호동이가 얘기하고 있는 지금도 계속 오르고 있죠. 벌써 사 점 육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여러분 이번에 이벤트 한번 하... 이렇게 여러분 영상에서 계속 반복해서 여러분들 조정 끝났다. 자, 쓸어 담으셔야 됩니다. 여러분 자, 바, 말씀드린 거 잘 보이셨죠? 자, 이날 여러분들 자 쓸어 담았으면은 여러분들 이 수익 온전히 다 가져갈 수 있었습니다. 자, 세력들이 바로 그 다음날 조금 장난을 좀 쳤죠. 여러분들의 개인의 물량을 뺏어가기 위해서 이런 장난 굉장히 자주 합니다. 세력들은. 자, 여러분들 이렇게 번쩍 한번 들어올렸다 다시 한번 쭉 빼는 방식으로 자, 개인들에게 겁을 주고 물량을 털어내게 만들죠. 그렇게 털린 물량 세력들이 밑에서 다 받아먹습니다. 그러고 바로 바로 그 다음날 바로 번쩍 들어올려서 이 수익은 세력들이 다 가져가 버리게 된 상황. 자, 이렇게 된 겁니다. 그럼 오늘 이 상승이 끝이고 고점이냐 꼭지냐? 자, 여러분들 자, 고점 꼭지, 지금 이 클로봇의 고점 꼭지를 논할 때가 아닙니다. 아직 멀었고요. 우리 클로봇, 자, 오늘 쭉 갔죠. 자, 내일 모레 쭉쭉 더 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 굉장히 클로봇은 어, 엄청난 주식이기 때문에 자, 어디까지 갈지를 미리 예단할 수가 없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자, 호동이 따라서 꾹 물량 쥐고 따라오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대한민국의 종합주가지수는 일 퍼센트가 넘게 상승을 했죠. 대한민국 주가지수 역사상 처음 보는 불장이 펼쳐지고 있습니다. 불과 몇 개월 뒤 사월 달에 주가지수가 이천을 헤매고 있었는데 지금 십일월 첫째 날 사천백을 넘어서 주가지수가 폭등을 하고 있죠. 현 정부가 종합주가지수 오천을 임기 내에 달성하겠다고 공언을 했죠. 한데 현재 시장 상황과 현 정부의 의지를 보면은 어, 종합주가지수 오천은 올해 안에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거는 종합주가지수가 아니죠. 자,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런 불장에서 함께 늘어나고 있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에 이러한 불장에서도 여러분의 계좌가 불어나고 있지 않다면은 주가지수가 오천이 아니라 만을 간다 하더라도 여러분의 계좌는 불어나지 않을 겁니다. 혹시 시장과 세력이 외면한, 외면한 주식을 붙잡고 밤낮없이 기도만 하고 계신 건 아니신지요? 자, 여러분들이 주식 투자를 하는 목적이 뭘까요? 자, 경제 공부, 산업 공부, 기업 공부, 자, 이런 것들은 모두 부수적인 것들이죠. 가장 중요한 핵심은 여러분들이 수익을 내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투자해야 될까요? 정확하게 핵심 포인트를 말하면 시장과 세력이 선호하는 주식을 먼저 공략하는 것이죠. 호동이가 추천한 종목을 예를 들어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차트고요. 어, 에이아이 산업의 급속한 성장으로 자, 에이치비엠의 품귀 현상이 일어나고 미중 패권 전쟁으로 전 세계 빅테크들이 이제 한국 반도체를 선점하기 위해서 자, 분주히 움직이기 시작한 바로 이때 팔월 이십팔일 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고요. 팔월 이십팔일에 이십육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바로 이때부터 상승을 쫙 시작하면서 자, 오늘까지 오십구만 삼천 원을 땅 찍었네요. 게다가 지금 우리가 지피유 이백이십, 아, 이십육만 장이죠. 자, 엔비디아 젠슨의 이십육만 장을 우리, 아, 코리아에 팔기로 했습니다. 더 이, 이 주식을 더 놓칠 이유가 없겠죠. 계속 홀딩 중이고요. 지금까지 백십 퍼센트의 누적 수익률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잘하는 종목으로 예를 들어 보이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보시는 차트는 두산엘리베이터입니다. 이 종목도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마찬가지로 이천이십삼 년부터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지금까지 끌고 오고 있는 종목이고요. 자, 원전과 에스엠알의 대장주죠. 그리고 가스터빈으로 많은 매출을 하고 있기 때문에 가스터빈의, 아, 동향을 잘 살펴봐야 되는 주식입니다. 자, 이렇게 잘 상승을 하다가 최근 한 삼 개월간 자, 박스권을 만들며 긴 횡보 기간을 좀 가졌죠. 자, 여기서 우리 주주님들이 굉장히 답답함을 좀 가지던 구간이 있었는데요. 그러던 중에 시월 구일 날이었습니다. 아, 갑자기 두 건의 기사가 딱 올라왔고요. 자, 창원시가 에이아이 팩토리를 선도한다. 자, 가스터빈의 무인 제조를 추진이라는 기사가 떴고, 여기에 이제 두산엘리베이터와 기계연구원, 경상대 등이 함께한다라는 기사가 딱 뜨죠. 그리고 같은 날이었습니다. 자, 시월 구일 날 또 기사가 같은 기사가 뜨는데요. 어, 두산에서 인터뷰 기사를 좀 발표를 했습니다. 자, 두산의 백삼십 년 변화의 디엔에이로 에너지 산업기계 반도체의 미래를 연다. 자, 해상풍력, 가스, 수소터빈, 원전의 최고로 등극하겠다라는 인터뷰 기사를 발표를 합니다.
호동이가 이때 이 두 가지 뉴스를 보면서 아, 무슨 두산에너빌리티의 가스터빈과 관련된 좋은 호재가 있구나라고 판단을 했고, 자, 그때부터 우리 차트하고 거래량 분석을 집중적으로 했습니다. 아니나 다를까 바로 다음 날이었죠. 시월 십일 날 갑자기 장대양봉 거래량이 빵 하고 솟아오르더니, 자, 우리 장대양봉을 빵 하고 자, 찍어버리죠. 자, 장대양봉으로 자, 박스권을 돌파한 바로 시월 십날 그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고요. 자, 두산에너빌리티 시월 십일 육만 팔천삼백 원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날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바로 또 상승을 쭉 시작하죠. 자, 상승을 하면서 자, 구만 칠천사백 원까지 빵 찍었습니다. 이렇게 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보고 아직까지 홀딩 중이고요. 자, 이 모멘텀이 뭐였냐면은 바로 삼 일 뒤에 시월 십삼일 날 기사가 딱 뜨죠. 자, 두산엘비티가 가스터빈에 대해 첫 수출에 성공을 한 겁니다. 자, 가스터빈 것도 종주국인 미국에 우리 두산엘비티가 자, 이 기의 가스터빈을 수출에 성공을 했고요. 자, 지금 최대 팔 기의 수출이 추가로 논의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것과 더불어서 여러 가지 에스엠알 원전들 호재가 계속 계속 터지고 있죠. 자, 그래서 우리 두산엘비티는 앞으로도 좀 더 쭉 갈 거고요. 계속 홀딩 중입니다. 이렇게 자, 오십 퍼센트의 수익 그리고 또 백십 퍼센트의 수익을 말씀드리면은 아, 이거를 좀 부족해 하시게 생각하시는 주주님들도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서 호동이가 조금 더 많은 수익을 낸, 아, 종목을 예를 좀 드려드리겠습니다. 지금 계시, 보고 계신 차트는 자, 원익홀딩스 로봇섹터, 요새 이 로봇섹터 핫하죠. 이 로봇섹터의 대장주고요. 자, 로봇 대장주고 메타와 엔비디아와 함께 로봇 손을 좀 개발하고 있는 회사입니다. 자, 우리 팔월 달에 우리 국회에서 노란봉투법이 통과가 되면서 자, 여러분들 로봇 섹터로 사람들의 관심이 확 쏠리던 팔월 이십오일 날 여러분들에게 딱 추천을 드린 종목이고요. 자, 팔월 이십오일 현재가 육천사백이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육천사백이십 원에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그때부터 쭉 상승을 해서 자, 최고가 삼만 천오십 원까지 땅 찍죠. 자, 여러분들에게 무려 이 개월 만에 자, 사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린 종목이죠. 이렇게 호동이가 상승 초기 맥점을 정확하게 잡아서 추천을 드리고 있으니까 자, 구독자가 무려 이만 삼천 명이 지금 함께하고 계시고요. 자, 뭐 호동이가 잘못했으면 벌써 다 도망가셨겠죠. 선택은 자, 여러분들 자유입니다. 자, 호동이와 함께 투자를 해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자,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가입을 해주시면 되고요. 요 가입하는 방법 간단하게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호동이가 지금 핸드폰으로 가입을 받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간단하게 문자로 숫자 사만 딱 적어 보내시면 되고요. 뭐 오 초면 끝나시겠죠. 그러면 호동이가 이 숫자 사 번을 확인해서 여러분들에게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텔레그램 초대 링크를 통해서 우리 텔레그램 공부방으로 슝하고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공부방 무료입니다. 여러분 편하게 들락날락 하셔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호동이는 전화를 드려서 여러분 귀찮게 하지 않으니까요. 혹시 호동이가 전화를 왔다, 여러분들은 그냥 보이스피싱일 겁니다. 자, 전화해서 끊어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꼭 중요한 거, 자, 구독과 좋아요 꼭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들 원하시는 사항 꼭 적어주시면은 반드시 여러분들 함께 이루어져서 모든 투자분들이 함께 수익을 얻을 수 있을 겁니다. 주주 여러분들, 우리 젠슨황이 이제 한국을 방문하면서 한국 국민들에게 엄청나게 큰 선물을 안겨주겠다고 말씀을 했죠. 자, 그리고 진짜 큰 선물을 주고 갔습니다. 이 젠슨황이 자, 엔비디아의 지피유, 그것도 블랙웰 최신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공급을 약속했습니다. 구체적으로는 자, 삼성전자가 오만 장을 받게 됐고요. 자, 에스케이그룹이 오만 장, 현대차그룹이 오만 장, 네이버가 육만 장, 게다가 또 놀랍게도 정부까지 오만 장을 좀 받기로 했습니다. 자, 여기서 이 지피유는 뭐고 그리고 이십육만 장은 어떠한 의미를 갖고 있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 호동이가 자, 상세하게 좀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주 쉽게 여러분들에게 아주 쉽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 좀 집중을 해주시고요. 에이아이가 세상을 변할 이 혁신이라는 거는 여러분들 이해를 하시죠? 이 에이아이는 앞으로 이 세상의 모든 산업 구조를 바꾼 대혁신입니다. 이 에이아이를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피유가 필요하고요. 때문에 이 전 세계가 이 에이아이를 하기 위한 지피유 확보를 위해서 사활을 걸고 있죠. 미국은 당연히 자, 자국이니까 엔비디아를 통해서 지금 지피유를 세계 보유량 일 위입니다. 자, 미국이 일 위고요. 다음 이 위가 누구일까요? 바로 중국이죠. 자, 중국은 전 세계에 나와 있는 이 엔비디아의 지피유 물량을 다 쓸어 담아서 다 엄청난 부가가치세 몇 배를 줘가면서 다 사갔습니다. 우리나라 용산에 와서도 자, 두 배, 세 배씩 줘가면서 지피유를 싹쓸이를 해갔고요. 지금 그래서 중국 보유량이 이 위입니다. 당연히 지금 에이아이 산업의 발전이 일 위가 미국이고요. 자, 이 위가 또 중국이죠. 우리나라는 그동안 꼴랑 만장 정도 갖고 있었습니다. 지피유를. 에이아이 산업에 대해서 혁신, 발전 이런 걸 얘기할 수준이 못 됐던 거죠. 그래서 이재명 대통령이 대통령 선거 공약으로 자, 지피유 오만 장을 확보하겠다, 임기 내 오만 장을 확보하겠다는 공약까지 내걸었습니다. 사실 이게 그 당시에는 비현실적인 공약이었고요. 야당에서는 말도 안 되는 공약이라고 그 공약집을 찢는 퍼포먼스까지 보였습니다. 많은 전문가들도 오만 장을 과연 우리나라가 구할 수 있을지 긴가민가 했었고요. 호동이 또한 과연 이게 오만 장이 우리가 가능할까라고 의심을 품고 있었죠. 어, 차라리 우리가 자, 지피유를 대신할 어, 다른 반도체 칩을 만드는 게 더 빠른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갖고 있었고요. 그런데 이게 엔비디아의 젠슨황 씨이오가 자, 대한민국에게 이십육만 장을 제공하겠다라는 선포를 해버린 겁니다. 그것도 최신형 지피유 블랙웰을 공급하겠다는 거죠. 그럼 이 위가 지금 미 중국이라 그랬죠. 지피유. 그런데 지피유가 구십구형입니다. 중국이 보유하고 있는 것들은 앞으로 신형은 중국은 구입하기가 어렵죠. 미국의 제재로. 그런데 우리가 최신형 이십육만 장을 보유한다. 자, 미국 다음에 대한민국이 되는 겁니다. 에이아이 산업의 혁신과 발전을 이룰 나라가 전 세계 이 위 대한민국이 되는 거죠. 그런데 왜 젠슨 황이 우리나라에 이렇게 이십육만 장을 주는 통큰 사항을 결정을 했을까요? 자, 젠슨 황은 아, 우리나라의 고마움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자, 이 엔비디아가 초창기에는 정말 파산을 겪을 뻔도 했고요. 자, 구십육 년에는 거의 파산 직전까지 갔었죠. 그런데 이 엔비디아를 살려준 게 대한민국의 스타크래프트 열풍, 열풍이었습니다. 자, 우리 게임 열풍이 대한민국을 휩쓸면서 지피유가 어마어마하게 사용이 됐죠. 그러면서 이 엔비디아가 제이의 길을 밟게 됐었고요. 거기에 대한 고마움으로 이렇게 됐다고 지금 젠슨 황은 얘기합니다. 그리고 엔비디아의 공식 유튜브죠. 공식 유튜브에도 이 대한민국을 위한 헌정 영상까지 제공을 했죠. 그 영상도 한번 같이 보실까요?
대한민국, 한강의 기적을 일궈낸 나라. 여러분의 결단력과 희생으로 단순한 재건을 넘어 역사상 가장 빠른 산업화를 이루었습니다. 작은 공방에서 시작해 대규모 공장에 이르기까지 오늘날의 한국을 만들었습니다. 철강, 반도체, 전자제품, 선박, 자동차, 그리고 기술을 통해 전 세계 가정에 한국의 이름을 알렸습니다. 사람과 사람을 연결하고 한국을 미래와 연결했습니다. 그리고 하나의 불꽃이 피어났습니다. 바로 스타크래프트. 피씨방이라는 새로운 경기장이 탄생했고 엔비디아 지포스는 새로운 플레이어들의 장비가 되었습니다. e스포츠는 모두의 무대가 되었고 챔피언은 국민의 염원을 안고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K컬처, 세계는 처음에는 호기심으로 이내 사랑에 빠졌습니다. K-팝, K-드라마, K-뷰티, K-스타일에 빠졌고 떠오르는 세대는 더욱더 높이 나아가고 있습니다. 한국의 황금기를 향해 그리고 에이아이, 에이아이 엔진, 엔비디아 지피유로 구동되는 새로운 종류의 에이아이 팩토리와 함께 에이아이 혁명이 도래했습니다. 한국은 반도체에 이어 이제는 에이아이 인프라를 구축하고 있습니다. 삼성, 현대, 에스케이부터 네이버와 엘지에 이르기까지 디지털 트윈, 스마트 로봇, 스마트 팩토리, 산업혁명에서 에이아이 혁명으로 한국은 새로운 미래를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할 수 있게 되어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기적이 계속되는 바로 이곳, 한국에서.
방금 보신 영상이 엔비디아의 공식 유튜브에 올라온 한국 헌정 영상입니다. 굉장히 낭만적이죠. 옛날에 진 빚을 자 갚겠다는 굉장히 낭만적인 의미가 있는 건데요. 자, 실제적으로 여기를 좀 들여다보면은 자, 전문가들이 얘기하는 걸로는 이 대한민국의 에이치비엠 기술이 이제 메모리와 지피유 그래픽의 한도를 자 초과하고 있고, 이 지피유를 초과하는 에이치비엠 기술들이 조금 앞으로 개발이 될 것이다. 그리고 한국이 받쳐주는 다른 여러 가지 기술들로 인해서 지피유가 자신의 위치에 위기감을 느꼈고, 그러기 전에 한국에게 먼저 지피유에 대한 어, 의존감을 어, 세우기 위해서 먼저 이십육만 장을 제공했다는 전문가 의견들이 많습니다. 자, 비즈니스 세계는 사실 이렇게 보는 게 맞겠죠. 이러한 냉정한 판단들이 있었겠죠. 하지만 어쩌, 어쨌든 뭐가 괜찮습니다. 자, 비즈니스적인 판단이 어떤, 아니면 이런 낭만적인, 아, 이런 어떤 의리를 지키고 옛날에 은혜에 보답하는 방식이 어떤, 어찌됐건 우리는 지피유 이십육만 장을 확보했습니다. 향후 에이아이 초강대국으로 일어서는 것은 물론, 자, 에이아이를 탑재한 로봇, 피지컬 에이아이로의 발전이 눈부시게 발전을 하게 되는 거죠. 때문에 지금 우리 클로봇을 비롯한 자, 로봇 주가의 주식들이 폭등을 하고 있는 거죠. 때문에 지금 클로봇의 고점, 자, 여러분들 논하는 것 아주 무의미하다, 자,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종목을 고르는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자, 카더라라는 찌라시에 의지해서 여러분들의 소중한 자금을 맡길 수는 없겠죠. 때문에 종목을 고를 때는 정확한 자료와 분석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요.
자, 기본적으로 실적을 확인한 다음에 자, 수급을 확인하게 되고 그 다음 차트를 분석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주도 세력을 파악하게 되고요. 그 기업이 가지고 있는 재료와 모멘텀들을 분석하게 됩니다. 이러한 기업에 대해서는 분석이 끝나게 되면은 전체적으로 기업을 둘러싼 산업의 value chain과 시장 상황 등을 체크하게 되고요. 마지막으로 글로벌 동향 및 관련 동, 법률에 대한 입법 상황들을 체크하게 되죠. 자, 이러한 정보와 분석들에 의해서 종목을 선정하게 되고, 이러한 정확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종목에 대한 확신이 생기게 되고, 어, 추후에 세력들이 어떤 장난질을 치더라도, 어, 흔들리지 않고 되는 거죠. 이 주식을 어떠한 장난으로도 엉덩이 무겁게 꽉 쥐고 갈 수 있는 힘이 생기게 되는 겁니다. 자, 어떤 종목이건 간에 자, 일방적으로 쭉 상승만 하는 종목은 있을 수가 없습니다. 아, 세력들이 장난을 통해서, 어, 개인들의 흔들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어, 패턴을 좀 만들게 되고요. 이러한 흔들기에 대해 개인이, 어, 두려움에 빠져 주식을 놓치게 되는 일이 없도록 이러한 근거 자료에 의해서 주, 종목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있으셔야 됩니다. 자, 호동이는 이러한 정보와 분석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종목을 추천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렇게 해서 추천이 되어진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드리자면은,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있었죠. 레인보우 로보틱스는, 어, 로봇 대장주면서 삼성이 인수한 로봇 회사죠. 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작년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요렇게 이제 변곡 맥점을 만들면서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다가 십이월 삼십일이었죠. 요날 땅 하고 지금 양대 양봉을 세우면서 돌파가 발생합니다. 요날이었죠. 자, 십이월 삼십 날 여러분들에게 자, 십오만 원에 추천을 드렸고요. 자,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삼십 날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 그날 도배를 했습니다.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리면서 빨리 매수하라고 도배를 드렸었죠. 자, 십이월 삼십 날 추천을 드려서 요날 추천을 드린 다음에 요 주식이 어디까지 갔느냐 한번 보시면은 자, 쭉쭉쭉쭉쭉 갑자기 이제 급등 급등 급등하면서 자, 쭉쭉쭉 올라갑니다. 자, 최고가 사십이만 구천 원까지 상승을 했고요. 단기간에 지금 삼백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습니다. 우리 소통방에 들어와 계신 회원님들 모두 이제 삼백 퍼센트의 수익을 좀 보셨죠. 자, 또 여러분께 추천을 드린 종목이 자, 한화그룹, 아, 우리 한국의 록히드 마틴, 자, 한화그룹에 대해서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를 자, 올해 일월 이십사일 날 현재가 사십만 팔천 원에 자, 추천을 드렸죠. 자, 요 날이었죠. 자, 일월 이십사일 날 자, 사십만 원에 여러분들에게 사십만 팔천 원에 여러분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때 추천을 드려서 쭉 지고 와서 현재 지금 백오만 이천 원까지 최고가를 달성했죠.
여러분들 이백오십 퍼센트 넘게 여러분들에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다음에 또 이제 한화오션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십일일 날 추천을 드렸죠. 현재가 삼만 삼천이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여러분 요날이고요. 십이월 십일일 자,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날 삼만 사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쭉 상승해서 자, 최고가 십이만 삼천팔백 원을 달성을 했죠. 자, 여러분 사백 퍼센트 넘게 수익을 좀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 다음 한화시스템이 있었죠. 이월 칠일 날입니다. 이월 칠일 날 한화시스템을 이만 칠천삼백오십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날이고요. 요날이고 이만 칠천사백삼십 원에 아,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이월 칠일이었죠. 자, 이렇게 이만 칠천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칠만 이백 원까지 상승을 합니다. 아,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한화, 지주사인 한화도 보셔야죠. 자, 한화를 이월 십이일 날 추천을 드렸고요. 현재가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 요 날이었고요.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이월 십이일 날 삼만 삼천사백 원에 추천을 드린 주식이 자, 최고가 십일만 삼천오백 원을 찍었습니다. 여러분들에게 총 이백오십 퍼센트의 수익을 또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께 원전 대장주 두산 에너빌리티도 추천을 드렸죠. 자, 두산 에너빌리티 해상풍력까지 에스엠알까지 커버하는 기업입니다. 자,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구일 날 자, 두산 에너빌리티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요 날이죠. 자, 사월 이십구일 날 이만 팔천오백 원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좀 드렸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이만 팔천오백 원에 추천을 드려서 자, 최고가 칠만 이천이백 원까지 갔었죠. 자, 여러분들에게 이백오십 퍼센트의 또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 종목 얘기 안 할 수 없죠. 지금 저희 디에스의 역사적 시그니처 종목, 아, 코스닥 바이오 대장주, 코스닥 시총 일 위, 자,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어, 저희가 이 종목을 자, 이천이십삼 년 구월 십이일 날, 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몰빵 종목으로 알테오젠을 좀 추천을 드렸었고요. 자, 저점을 높이고 고점을 낮추는 변곡 맥점을 만들어 오다가 대형 거래, 거래량이 빵 하고 터지면서 지금 강력한 양봉을 분출했었던 구월 십이일 날이었습니다. 요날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려서 자, 오만 오천 원에 매집한 주식이 자, 쭉 이제 상승을 합니다. 자, 쭉쭉쭉쭉쭉쭉 상승을 하면서 자, 지금 엉덩이 무겁게 지금 들고 온 주식이죠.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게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넘어서 자, 오십만 팔천 원 최고가까지. 자, 여러분 요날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서요. 자, 요날 추천을 드려서 오만 오천 원에 매수한 주식이 오십만 팔천 원까지 자, 텐배거를 달성한 주식입니다. 자, 천 퍼센트의 수익률이 발생을 했죠.
어, 아직도 하지만 갈 길이 먼 주식입니다. 아, 아직도 갈 길이 많고요. 지금 현재 지금 분석으로는 아직 백만 원까지도 가는 주식으로 저희는 판단하고 있고, 어, 여러분들에게 이 향후, 어, 매도 시점은 또 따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투자자 여러분들께서 주식으로 꾸준한 수익을 내기 위해서는 세력이 밀고 있는 핵심 주도주를 공략해서 투자를 진행해야 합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 무료 텔레그램 공부방에 다 들어오셔야 이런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함께 여러분들이 수익을 높여갈 수 있겠죠. 자, 열정이 있으신 분들은 참여하시기 바랍니다. 자, 주식대장 호동이의 핸드폰으로 여기 가입을 좀 받고 있고요. 자, 공일공 오공일칠 구공이팔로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여러분들에게 텔레그램으로 입장할 수 있는 초대 링크를 보내드립니다. 이 초대 링크를 통해서 입장을 해주시면 되고요. 어, 여러분들에게 어, 무료니까 편하게 들락날락은 하셔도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호동이가 별도로 전화는 드리지 않으니까요. 여러분들이 혹시라도 호동이가 전화를 했다? 여러분 백 퍼센트 보이스피싱입니다. 아, 전화를 끊으시면 될 것 같고, 여러분들이 문자로 숫자 사만 전송해 주시면 호동이가 어, 확인한 후에 초대 링크를 보내드려서 입장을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구독과 아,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여러분들 모두가 대박 나시라고 댓글에도 대박이라고 함께 글 써주시면 꼭 이루어지실 겁니다. 자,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콘텐츠로 여러분들 좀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아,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성공하는 투자 되십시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